MFN 선한건축봉사단의 일산 하늘빛교회 세 번째 공사날입니다. 이틀 동안의 동영상을 보시고 또 여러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셨습니다. 또 작은 교회 섬기시는 분들이 같은 처지를 아시어서 또 후원도 해주시고 또 간식도 이렇게 전달해 주셔서 일하시는 분들이 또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우셨습니다. 사실 재정적인 필요들도 많이 있습니다. 좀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공유해 주셔서 하늘빛교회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계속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공사 3일째인데요. 강단 벽과 또 천정, 그리고 전기, 그리고 기둥 뒤에 새롭게 만드는 창고 작업을 해주셨습니다. 기존의 예배실과 목양실을 이렇게 칸막이로 막으셨는데 그걸 철거하고 그 자재들을 또 잘 활용하셔서 기둥 뒤에 여러 가지 수납할 수 있는 창고를 잘 만들고 계십니다. 기술자들의 그 지혜로움 그리고 자재를 재활용하는 것들에 대해서 새롭게 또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기존 철거한 것 중에서 활용 가능한 자재들로 이렇게 벽을 중심으로 해서 칸막이를 하시고 또 문짝과 문도 다시고 전기공사 하시고 하셔서 수납할 수 있는 훌륭한 방 하나를 만들어내셨습니다. 교회 전체 천정에 있는 등 작업도 이제 시작하시는 것 가운데 있고, 또 강단 벽 나와 있는 기둥을 또 평평하게 또 잡으셔서 또 간접등을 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시고 점점 아름답게 변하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. 하늘빛교회 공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강단입니다. 강단을 기존의 정면에서 왼쪽으로 길게 또 넓게 만들어서 다양한 활동들을 강단에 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고, 강단 뒤도 심플하고 현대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하고 계시고, 또 예배 드릴 때 강단의 기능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배려하시면서 작업을 해 나오고 계십니다. 하늘빛교회 처음 교회 실내 인테리어를 하신 분이 꼼꼼하게 정말 잘하셨다고 합니다. 그럼 그렇게 수고하신 부분들이 가려지지 않도록 목공 기술자분들께서 잘 조화롭게 지금 만들어 계십니다. 간접 등이 들어올 수 있도록 또 이 2단으로 강단벽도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비상구라든지 환풍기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잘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배려하시면서 디자인과 함께 작업을 해나가고 계십니다. 천정도 바뀌어진 강단에 맞춰서 또 조화롭게 기초 작업들을 잘 해나가고 계십니다. 내일도 계속 작업들을 이어가실 텐데요.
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다 자기 일이 있으신 분들인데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와서 봉사해 주시는 귀한 분들입니다. 기도해 주시고 또 공사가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계속 또 손 모아 주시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